오케이. 잘하네. 니 눈높이 들어. 들고 이거는 앞 위로 올리고. 그러니까 손가락을 해서 음, 목소리 들어가니까.
아, 네.
네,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창원 레포츠파크 선발급 최강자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삼 위 선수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. 시상은 창원 레포츠파크 허동석 경주운영팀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사 년 창원 레포츠파크 선발급 최강자전 삼 위 김용태 선수입니다. 삼 위를 기록한 김용태 선수에게 상패와 꽃목걸이가 수여되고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이 위 선수에 대한 시상입니다. 시상은 국민체육진흥공단 신영광 경륜 경주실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이천이십사 년 창원 레포츠파크 선발급 최강자전 이 위 박지용 선수입니다. 네, 이 위를 기록한 박지용 선수에게 상패와 목걸이가 수여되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선발급 최강자전 우승 선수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. 시상은 국민체육진흥공단 정철락 경륜경정 사업본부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예, 이쪽으로.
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사 년 창원 레포츠파크 선발급 최강자전 명예 우승 홍현기 선수입니다. 오늘 불펜 스윙스로 우승을 차지한 홍현기 선수에게 상패와 응원목걸이 그리고 상금 오백이십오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창원 레포츠파크 선발급 최강자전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성원해주신 경륜 팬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. 인터뷰 한번 딸게요. 사진 안 찍어? 같이 사진.
다른 포즈 없어요?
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야, 지웅아, 트로피 들어라. 트로피 들어. 안 보여. 트로피 오른손으로 들어. 트로피 오른손으로 들던가.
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같이 찍어도 되나?
같이 한번 찍으세요. 예.
하나, 둘. 파이팅! 하나, 둘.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번 찍어줄까?
자, 끝내고.